네, 안녕하세요. 우리말 공부 244강 미자 하고 있죠? 네, 꼬리 미자 끝나고 이제 눈썹, 네, 눈썹 미, 눈목자 위에 있는 눈썹처럼 생겼나요? <laughs> 네, 네, 눈꼬리, <laughs> 네, 눈썹 미자 갑니다. 네, 미자 거의 끝나가죠. 네, 미목수려, 네, 미인 미남이죠. 네, 백미라, 그 중에 최고의 백미, 네, 초미, 아, 급하죠. 눈썹에 불이 났어요. 거안제미, 고사성어가 있죠. 아미, 네, 누에나방처럼 이렇게 초승달처럼 이렇게 휘어진 예쁜 여성의 눈썹이죠. 아미, 네, 용안호미, 예, 장군, 임금의 기상이죠. 네, 용안호미, 눈썹 미자 봅니다. 대표 의미, 눈썹이라 또는 노인, 왜 나이가 든 어르신들 눈썹이 하얗게, 네, 노인, 눈썹 긴 사람, 네, 언저리, 가장자리, 또는 둘레, 또는 미녀, 네, 눈썹이 중요하죠? <laughs> 네, 또 알랑거리다, 네, 교태를 부리다, 윙크하는 거죠. 네, 눈썹 미자, 네, 수미라, 수염과 눈썹, 수미, 또 다른 수미가 있죠. 근심에 잠긴 눈썹이라, 수미, 우수에 잠긴 눈썹, 네, 두미라, 머리와 꼬리, 미간, 네, 두 눈썹 사이죠. 미간, 네, 미우, 이마의 눈썹 근처라, 곡미라, 초승달 모양의 이렇게 곡선의 눈썹이죠. 네, 미목, 네, 눈썹과 눈, 미목, 네, 얼굴 중요한 포인트죠. 네, 미모, 꼬리털이다, 미설, 눈같이 눈썹이라, 유미, 버들 같은 눈썹이죠. 네, 미인의 눈썹을 유미, 박미라, 바싹 가까이 닥친 거, 네, 눈썹에 불이 난 거예요. 두서미동, 뭐 이런 말도 제사에, 예, 제수를 진술할 때 생선 따위의 머리는 서쪽으로 꼬리는 동쪽이다. 네, 두동미소도 있죠. 두서미동, 미월, 눈썹 모양 같이 된 초승달이죠. 네, 미인의 눈썹과 초승달 비슷하죠. 뱀이 배안, 네, 상가 얼굴 뱉는다. 상미, 흰 눈썹, 뭐 서리가 내린 눈썹이죠. 노인을. 수미, 빼어나게 아름다운 눈썹. 양미, 좌우의 두 눈썹을. 네, 눈썹 미자 성어합니다. 미거 알레, 네, 눈썹이 가니까 눈이 오네요. 미거 알레, 눈썹이 가고 눈이 온다. 즉 서로 미소를 보낸다. 네, 서로 눈인사, 윙크. <laughs> 네, 네, 가고 오는 거 보죠. 거래라. 네, 금전을 서로 대차하거나 물건을 서로 매매하는 거죠. 거래, 뭐 장기 거래, 단기 거래 있죠. 손익거래, 뭐 거래에는 손해도 있고 이익도 있죠. 네. 미수라, 눈썹이 희고 길게 자라도록 오래오래 사는 수명, 미수. 네. 검은 머리, 파뿌리, 파뿌리가 하얗죠? 네. 그렇게 오랫동안, 네. 미수, 남에게 대하여 축수할 때 장수를 비는 말, 미수. 축수연, 목숨 숫자 봅니다. 축수연, 회갑연을 축하할 때, 네. 미수, 미자, 요 미자를 분해해 보면 88, 8 더하기 8이다. 살미자에 8이 8 더하기 8이죠. 그래서 미수는 8살, 88세 장수, 만수무강, 한없이 목숨이 길다. 네, 미목, 수려, 네, 눈썹과 눈이 수려하다. 미인의 눈썹과 눈, 네, 얼굴이 빼어나게 아름다울 때 미목 수려, 네, 출전 한서, 네, 수려라, 고울여자, 수려, 산수의 경치나 또는 사람의 얼굴 모습 등이 빼어나게 아름다울 때, 우리 대한민국 한반도 수려하죠. 네, 수려한 미인들도 많고, 산자 수려, 산의 초목이 자주빛으로 선명하고 산자, 물은 깨끗하다, 수려, 경치가 아름다울 때 산자 수려, 산명 수려 비슷하죠. 네, 백미라 흔히 쓰죠. 중국 촉나라 마량의 오형제 중에서 그 중에 맏이인 양, 마량이 가장 재주가 뛰어났다. 근데 그 마량은 눈썹이 태어날 때부터 하얗대요. <laughs> 네, 백미라. 여러 중에서 가장 뛰어난 사람이나 물건을 백미. 같은 표현 많죠. 개군, 일학, 뭇, 아주 뭐 닭은 군중이에요. 수많아요. 근데 그 학은 한 마리, 외로운 학이 한 마리가 고고하게 서 있는 거죠. 네. 네, 군계일학, 개군일학, 개군고학, 네, 같은 말. 낭중지추, 네, 주머니 속에 송곳이죠. 삐져나오죠. 네, 감출 수가 없어요. 뛰어난 사람은 드러난다. 발군, 네, 압권, 전륜하다, 춘왕, 추천왕중 출중하다. 네, 여러 무리 중에서 툭 튀어나와 있는 거죠. 출중. 네, 네, 백미 성어 좀 봅니다. 삼국지에 나온다. 네, 위, 촉, 오, 삼국이 서로 패권을 다툴 때 촉나라 마량이라는 자가 있었다. 마량은 양양의 의성 출신이다. 자능계상. 그는 제갈량과 문경지교. 네.
뛰어난 덕성과 지모로 남쪽 변방의 오랑캐들을 평정하는 데 큰 활약을 했다. 마속을 포함한 마량의 형제가 총 5이었어요. 그중 마지가 마량이고, 네, 태어날 때부터 눈썹에 흰 털이 섞여 있었어요. 그래서 백미, 오형제 중, 네, 마씨 오형제 중 마지 마량이 최고다. 뭐 흰 눈썹인 마량. 그래서 백미, 네, 성 하나 더 있죠. 업참마속. 네, 이 중에서 마속은 군율을 어겨서 제갈량에게 목이 달아났죠. 업참마속. 네. 초미, 눈썹에 불이 붙은 것. 초미, 네, 매우 위급함을 비유할 때 초미, 눈썹에 불이 붙을 정도로 긴급한 상태. 네, 초려 같은 말. 네, 초사, 탈초자 봅니다. 탈초. 초사, 애를 태우며 마음을 태우며 하는 생각이죠. 기다리는 거. 네, 애 태울 때 초사. 네, 초려, 노심초사, 마음을 수고롭게 하고 생각을 너무 깊게 하는 거죠. 애쓰면서 속을 태울 때 노심초사. 네, 뭐 고3 둔 부모 심정인가요? 네, 초토화. 네, 불에 타서 검게 그을린 흙이 된다. 초토화. 네, 불타고 남은 시커먼 재만 남은 거죠. 남아있는 게 없는 거죠. 네, 초미지급, 눈썹이 타게 될 만큼 위급한 상태, 초미지급, 네, 그대로 방치할 수 없는 다급한 어떤 경우죠. 초미지액, 눈썹이 타는 재액이라 매우 급하게 닥치는 재앙을, 절박한 재액을 초미지액, 네, 재앙액자 봅니다. 횡액, 네, 뜻밖의 닥쳐오는 불행이죠. 횡재, 바라다가 횡액 당하죠. 네, 세상 공짜 없죠. 진체지액, 공자님조차도 진나라와 채나라 사이에서 이 재앙을 당하셨죠. 봉변을. 소미지급, 눈썹이 타는 위급함. 네, 소미지급 비슷한 표현 많죠. 불사를 소자 봅니다. 소각, 불에 태워 없앤다. 연소, 불에 탄다. 소신공양, 아, 내 몸을 불에 태워서 공양하네요. 네, 소신공양, 자기 몸을 태워 부처 앞에 바친다. 네, 적설, 소성, 네, 그 붉은 혀로 그 성을, 한 성을 불태운다. 네, 군자를 참회하는 소인들의 붉은 혀는 불같아서 그 성곽이라도 태워버릴 만하다. 네, 적설, 소성. 네, 성 하나 봅니다. 네, 고사 봅니다. 가난하지만 절기가 고던 양홍이란 학자가 있었어요. 근데 뜻이 있어서 장가를 늦추고 있었는데 같은 현에 몸은 뚱뚱하고 얼굴은 못생긴 맹광이라는 처녀가 30이 넘도록 노처녀죠. 그 당시에는. 예, 양홍 같은 훌륭한 분이 아니면 절대 시집을 가지 않겠다. 이런 소문을 듣고 양홍이 이 처녀에게 청혼을 했어요. 그래서 결혼을 했어요. 네.
결혼 후 며칠이 지나도록 잠자리를 같이 아니하자 색시가 궁금하여 그 이유를 물었다. 그때 양홍이 내가 원했던 부인은 비단 옷 입고 진한 화장을 한 여자가 아니라 누더기 옷을 입고 깊은 산 속에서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여자였소. 이런 양홍의 얘기에 색시는 이제 당신의 마음을 알았으니 당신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화답했다. 네, 그 후로 그녀는 화장도 하지 않고 산골 농부의 차림으로 양홍과 깊은 산속에 들어가 농사를 짓고 배를 짜면서 생활했다. 네, 근데 이제 양홍이 농사짓는 틈틈이 시를 지어 친구에게 보냈는데 그만 왕실을 비방하는 시가 발각되어서, 네, 뭐 오나라로 건너가 추방당한 거죠. 네, 그래서 어렵게 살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 양홍이 일을 마치고 돌아오면 그 아내는, 네, 맹광은 그 밥상을 따스한 밥을 준비해서 눈썹 위까지 들어 올려서 남편에게 공손하게 바쳤다. 네. 그래서 나온 게 거안제미, 밥상을, 네, 눈썹에 맞춰서 든 거죠. 거안제미, 밥상을 눈썹 높이로 들어 공손히 남편을 앞에 가지고 간다. 거안제미, 남편을 깍듯이 공경하는 어떤 아내의 모습이죠. 거안제미, 거자 덜 거자 봅니다. 거수, 손을 드는 거죠. 거수, 경례, 거가 온 집안, 네, 거명, 어떤 사람의 이름을 뭐 드는 거죠. 네, 일거양득, 하나를 들어서 두 가지를 얻네요. 네, 연미지액, 눈썹이 타는 지액이라 매우 급하게 닥치는 재앙이죠. 네, 탈연자 봅니다. 연소라, 물질이 산소와 화합할 때 많은 빛과 열을 내는 현상이죠. 네, 물리적 현상, 연소, 연료, 뭐 이런 타는 재료죠. 뭐 나무나 연탄, 석탄, 석유, 연비, 뭐 자동차 1리터의 연료로 달 수 있는 거리를 연비, 연비가 높아야 좋은 거죠. 네, 연미, 눈썹이 탄다, 복습이죠. 연미지급, 초미지급 같은 말. 탈연자 봅니다. 사회부연, 죽은 재도 다시 탈 수 있다. 다 탄 재가 다시 불이 붙었다. 사회부연, 즉 세력을 잃었던 사람이 다시 세력을 잡을 때, 네, 7전 8기인 거죠. 4기, 한장유열, 한장유열전. 낙목소미, 맑고도 맑은, 맑고도 밝은 눈과 성긴 눈썹이라. 낙목소미, 청수한 모습, 네, 미남이죠. 네, 낙목소미, 낭낭이라 밝을 낭자, 소리가 명랑한 모습, 네, 빛이 매우 밝을 때 낭낭한 목소리, 네, 내윤외랑, 네, 옥의 광택이 안에서 함축된 것이 내윤, 밖으로 나타난 것 외랑, 네, 인물의 재덕이나 재덕을 형용해서, 네, 내윤외랑 이런 거죠. 집이 그 집이 부자라면, 네, 그 주택이 윤기가 나죠. 네, 그 사람의 그 마음이 덕성이 부자라면, 마음이 부자라면 그 외부의 오로라가, 네, 몸에 윤기가 나는 거죠. 네. 내윤외랑 안쪽 덕성을 닦으면 밖으로 드러난다. 네, 저절로. 희휘낙료, 네, 태양빛과 달빛은 온 세상을 비추어 만물에 혜택을 준다. 내 편만 비추는 게 아니라 그래야 태양이고 달이죠. 희휘낙료, 낙미지액, 비슷한 표현 많습니다. 눈썹에 떨어진 지액이라. 낙미지액, 떨어질 낙자, 낙화유수, 떨어지는 꽃과 흐르는 물, 낙화유수, 가는 봄의 경치를, 또 남녀간에 서로 그리워하는 애틋한 정을, 네, 낙낙장송, 네, 가지가 아래로 축축 늘어진 키 큰 소나무죠. 네, 낙낙장송, 추풍낙엽, 가을 바람에 떨어지는 낙엽이라, 추풍낙엽이라. 세력 따위가 갑자기 기울거나 시들 때를, 네, 추풍낙엽, 네, 권불 10년인 거죠. 네, 정미라, 붉은 눈썹이라. 정미, 네, 뭐 정미, 난도 있네요. 반란군들이 눈썹을 붉게 물들였다. <laughs> 네, 중국에서 왕망의 시대, 농민 반란이다. BC 18년 번숭이 군사를 일으켜 화북을 지배하고 한편 전한의 자손 유수가 들고 일어나 어떤 신을 쳐부수고 후한을 세웠다. 이때 정미 난도 있었네요. 건주자적, 네, 붉은 빛이 가까이 하면 반드시 그 나도 붉게 된다. 뭐 유유상종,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주위 환경이 중요하다. 네, 건주자적, 네, 아미라, 누에나방의 눈썹, 네, 아미, 누에나방의 눈썹이라. 네, 가늘고 길게 곡선을 그린 고운 눈썹을 비유해서 미인의 눈썹이죠. 아미. 네, 홍분청아, 홍분은 연지와 분은, 청아는 청색으로 아미를 그렸니다. 미인을 홍분청아, 원산미라. 네, 멀리 있는 산의 어떤 그런 곡선 눈썹인가요? 파랗게 그린 먼 산 같은 눈썹이라. 미인의 눈썹을 형용해서 원산미, 아미. 네, 아, 재미라. 네, 거안제미죠. 음식을 눈썹 있는 데까지 받들어 올린다. 재미, 거안제미. 네, 가지날 제자 봅니다. 수신제가 치국지본. 네, 수신하고 제가하는 것은 치국, 나라를 다스리는 데 기본이다. 네, 나라를 다스리려고 하는 자, 먼저 그 가문을 먼저 가지런히 하라.
자기 가문을 가지런히 하고자 하는 자는 먼저 그 자신의 몸을 닦아라. 수신 이후에 제가, 제가 이후에 지국, 지국 이후에 평, 천하인 거죠. 네, 농미대안, 눈썹이 짙고 눈이 크다. 농미대안, 뭐 송성헌. <laughs> 네, 네, 짙을 농자, 농담, 짙은과 옅은 반대말이죠. 농담, 네. 농염, 네, 화사하리만큼 아름다움, 네, 농염한 민, <laughs> 네, 농축, 진하게 졸아붙인 거, 네, 진하게 졸인 거죠. 농축, 네, 농후, 빛깔이 진하거나 짙은 거죠. 농후, 네, 어떤 경향이나 기색이 아주 뚜렷한 거죠. 네, 농도, 혼합 기체나 액체의 진하고 묽은 정도를 농도, 네, 앙수, 신미, 머리를 들고 눈썹을 편다. 앙수신미, 고고하여 굽히지 않는 태도를 당당한 거죠. 네, 앙수신미, 네, 앙천대에서 하늘을 우러러 크게 웃는 거죠. 네, 뭐 떳떳한 거죠. 네, 앙천대에서 난상지목 불가앙, 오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라. 요즘은 안 맞죠? 네, 뭐 10번 찍어. 네, 안 넘어가는 나무 없죠? <laughs> 네, 난산지목 불가앙 하면 된다. 요즘은요. 요즘은 신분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구앙, 오랫동안 우러러 존경하였다. 구앙, 네, 초면 인사에서 앙망불급, 우러러 바라보아도 미치지 못한다. 앙망불급. 열미라, 두 눈썹이 나란히 있다. 열미, 네, 명백함을 비유할 때 열미, 네, 벌릴 열자 봅니다. 병렬, 나란히 벌여서는 거죠. 네, 나열, 여러 물건들을 평면에 쭉 벌여놓는 거죠. 행렬, 행과 열이죠. 수학에도 행렬 중요하죠. 네, 용안호미, 위험 있는 용모를, 네, 용안, 용의 눈과 호랑이의 눈썹, <laughs> 네, 용안, 호미, 뭐 장군, 임금, 네, 보통 임금의 얼굴을 용안이라고 하죠. 사극에 보면. 네. 토기양미, 기염을 토하며 눈썹을 치켜 올린다. 네, 덕의 만만한 모습. 네, 토기, 양미, 막 이게 신이 난 거죠. 자신감이 넘치는 거죠. 토기양미. 네, 욕토, 미토, 금방 할 듯 할 듯하고 아직 이렇게 토로 못하는 거죠. 얘기를 못하는, 네, 욕토, 미토. 네, 선미라, 가는 눈썹. 네, 미인 표현 많습니다. 미인을 비유할 때 선미, 간단한 눈썹을, 네, 가늘 섬자 봅니다. 섬세라, 가냘프고 가늘다, 섬세. 네, 섬섬옥수, 이것도 미녀죠. 가녀리고 가녀린 옷 같은 손, 섬섬옥수. 네, 섬섬약질, 가냘프고 연약한 체질, 섬섬초월, 가느다란 초승달. 네, 244강 눈썹 미자 봤습니다. 정리하죠. 네. 미목수려. 네, 뭐 눈썹과 눈이 수려해요. 뭐 맑고 아름다운 거죠. 깨끗하고. 네. 백미라 누구죠? 마량. 네, 오형제 중에서 마지. 마량이 날 때부터 하얀색 눈썹이 있었어요. 네. 여러 종의 최고일 때 백미, 군계, 일학, 출중. 네, 그런 거죠. 네, 초미라 눈썹에 불이 났어요. 급한 거죠. 긴급한 상황, 비상사태, 초미. 네, 거안제미. 네, 아내가 남편을 공경하는 자세죠. 네, 퇴근한 남편에게 밥상을 눈썹까지 올려서, 네, 거안제미. 네, 아미라. 네, 누에 나방의 눈썹, 초선들같이 이렇게 곡선의 아름다운 눈썹이죠. 네, 아미. 네, 용안호미, 용의 눈과 호랑이의 눈썹이라. 이건 남자죠. <laughs> 네, 임금이나 장군, 위대한 영웅의 그런 용안호미. 네, 이상 마칩니다.